할렐루야, 오늘은 대림절 특별 영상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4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정말 충격적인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다녔던 신학교는 자유주의 신학 학풍이 강한 적이 한때 있었는데 교수님들 중에 예수님을 삶의 모범으로만 제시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성육신 하셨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신 그분이시다. 그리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 이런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기적들을 다 빼버리고 학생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기억 남는 게 어떤 한 교수님이 오병이어는 한 아이가 예수님의 말씀에 감동이 되어서 자신의 작은 것을 내어놓으니까 그 옆에 있던 어른들이 양심의 가책이 들어서 사실 자기도 몰래 싸왔던 떡을 한 조각 내놓고 내놓고 그렇게 다 내어놓다 보니까 5,000명이 배부르게 먹는 나눔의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수업 시간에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수업 내용이 너무 매력적이었다는 거예요. 인간 예수. 수업을 들으면서 맞아, 저렇게 살아야지, 저런 정신으로 살아야지, 이렇게 다짐이 되었던 기억이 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인간 예수, 따라야 할 삶의 모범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구원은 은혜로 받는 구원이 아니라 내 노력의 문제가 되는 것이 있죠. 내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이해하고 따라서 그분처럼 살면 세상은 그러면 좋은 세상이 될 거야. 이게 믿음의 결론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 안은 점점 공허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인 내가 그렇게 살 수가 없거든요.
남을 위하여 이타적으로 살아야지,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야지 하면서도 그렇게 사는 저는 더 이기적인 괴물이 되어 갔어요. 나는 이렇게 사는데 넌 뭐야? 이렇게 정죄만 쌓이는 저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꼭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따라야 할 삶의 모범이 되시는 분 맞아요. 그러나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는 예수님은 그분 자체가 생명이십니다. 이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다른 모든 종교는 그 종교의 창시자가 영생을 가리켜 보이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살면 영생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훈련하면 깨달음의 경지에 오를 수 있다. 이게 기본 종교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심으로 그분 자신이 곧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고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의 모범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생 그 자체이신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는가, 그분과 무슨 관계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이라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읽을 때 그 이야기가 실화인지 허구인지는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그저 예수님의 명언집 혹은 삶의 기록을 통해 우리가 감화를 받고 감동을 받고 깨닫게 되면, 그러면 본받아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면 예수님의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즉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복음서에 나타난 모든 사건들은 반드시 실제 일어난 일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요한일서 1장의 본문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도 요한이 이렇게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신약학자 로버트 야브로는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이 내가 들었다, 눈으로 보았다, 손으로 만졌다, 이 모든 동사들은 고대시대 법정에서 증인들이 증언할 때의 형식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즉, 요한은 법정에서 쓰던 어법을 사용해서 나는 정말 그분을 보았습니다. 나는 증언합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요한이 법적 증언으로 크리스마스 사건이 실제 일어났던 일이라고 내가 보았다, 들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을까요? 그것이 오늘 이어지는 3절, 4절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왜 우리에게 나는 증언한다, 예수님의 성육신은 진짜다, 이렇게 하고 있나? 그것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가 사귀게 하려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만졌던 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요한은 우리도 그럴 수 있다고 지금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내가 누렸던 사귐에 함께 할 수 있다. 이것이 성탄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대화하시고 동행하시는 살아계시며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이 땅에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영광을 보이면 육신을 입고 있는 너는 죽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모세라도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살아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요한이 엄청난 선포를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만지고 들을 수 있다고 요한은 선포한 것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꿈꾸던 일을 우리는 지금 이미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미국 대통령과 특별한 관계여서 지금이라도 백악관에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고 통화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특권이겠습니까? 누구라도 그러한 여러분의 특권을 말해주고 나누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미국 대통령과는 비교도 안 되는 온 우주의 왕과 은밀하고 개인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정말 알고 누리고 계십니까? 그것이 크리스마스를 통해 우리에게 벌어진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사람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가 보고 만지고 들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우리와 교제하고 싶으셔서. 그러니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매일매일 주와 동행하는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특권이자 우리가 누리는 가장 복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 특권을 사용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대림절 특별묵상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18세기 영국의 감리교 목사님이었던 데니얼 스틸의 고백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데니얼 스틸 목사님이 이렇게 쓰셨어요. 거의 매주, 때로는 거의 매일 그분의 크신 사랑이 어찌나 무겁게 나를 덮치는지. 나의 전 존재, 곧 몸과 영혼이 그 넘치는 기쁨을 차마 감당하지 못해 중압감으로 신음할 정도다. 그런데 이렇게 충만한데도 더 갈급해진다. 그분은 내 존재의 모든 방을 열어 그 찬란한 임재의 빛으로 터질 듯이 충만하게 하신다. 여태 닿지 않던 구석에까지 빛이 비쳐드니 온전히 사랑스러우신 예수님의 임재 안에 모든 옹이마저 녹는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고 보내시면서 주님과의 관계가 정말 이전과는 다른 매일매일 풍성히 주님과 교제하고 그 생명의 능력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